오, 덥다. 뭐야? 아니, 아몬드와 호두 두유 누가 선물로 놔두고 갔나봐. 잘 먹겠습니다. 와, 더워 더워 더워. 자, 으, 어, 너무 뜨거워. 자, 이거 한번 온도계로 측정해 봅시다. 그늘은 지금 삼십칠 도고 저쪽은 지금 사십오 도, 자동차는 오십삼 도. 도저히 안 되겠어요. 오늘 수영장 가자. 아, 드디어 이걸 쓰는 날이 오다니. 카메라맨 나와! 으아! 안전 제일! 와, 너무 무겁다 이거. 우와! 이게 무엇이냐? 바로 수영장인데요. 사 미터 수영장부터 삼 미터, 이 미터, 일 미터 이렇게 해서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힘들어. 여러분 다 했습니다. 근데 끝이 아니고 수영장 네 개 더 만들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지금 더 만들고 있어요. 이거 허팝 혼자서 너무 안 될 것 같아. 자, 예! 아, 빨리 다 와. 빨리 더워, 도와줘. 아, 진짜 지금 땀이 흘러내려요, 흘러내려. 어, 반짝반짝하죠, 반짝반짝. 하, 하, 하. 후, 더워. 아, 빨리 마저 만들어 봅시다. 드디어 허팝이 다 만들었습니다! 보이죠? 자, 소개 갑니다. 자, 여기부터. 여기가 제일 큰 거예요. 메인 일 번 수영장 사 미터.
그 다음 여기 이 번 수영장, 삼 번 수영장, 사 번 수영장, 마지막 오 번 수영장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거를 여기 놓고 이거를 여기 놓고 이거를 여기 놓고 이거.
이거를 여기 딱 놓으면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이 완성되겠죠. 아, 더워. 자, 그럼 빨리 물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직 물이 가득 차진 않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수영장까지 물이 찼으니까 일단 맛보기로 잠시 들어가 볼게요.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와, 여러분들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지금 덥잖아. 빨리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빨리 다 들어와, 들어와. 아, 근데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수영장이 지금 공중에 떠 있어요. 떠 있어. 두 번째 수영장은 아무래도 안에 물이 많다 보니까 뜨진 않고 딱 바닥에 내려가 있고, 자, 아직 네 번째 수영장에 물이 가진 않았어.
더워서 안 되겠어. 그냥 누워야겠다. 와, 아, 차가, 아, 차가, 아, 차가. 아, 근데, 아, 좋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좋아. 아, 지금 여기 완전 천국이에요, 천국. 와, 허팝 날개 보이나요? 아침마다 허팝 연구소 오면 여기서 수영 한번 딱 하고 시작해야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안 나가야겠다. <laughs> 아, 추워. 아, 추워. 아, 춥다. 그럼 잠시 나가볼게요. 밖에 나가면 또 엄청 더운데? 지금 밖에 한 십 초 있었는데 너무 더워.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아, 아, 좋아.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밖에 한번 나갔다 오니까 물이 차갑게 안 느껴져요. 이제 미지근한 물이 느껴져. 왜냐하면 밖에 너무 덥기 때문이야. 드디어 수영장에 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야. 아니, 근데 수영장이 너무 커서 물 채운다고 다음 날로 바뀌었어. 자, 들어가 보자. 제일 안에 있는 작은 수영장에 들어갈게요. 아, 시원하다. 아니, 근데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수영장 있으니까
여기서 수영하고 놀 수가 없는데 공간이 너무 좁아요, 이거. 허팝이 제일 작은 수영장에 들어가면 발만 뻗어도 다음 수영장으로 가버려. 그래서 수영장과 수영장을 잇는 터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에 구멍을 뚫어서 작은 수영장에서 그 다음 수영장으로 가고, 여기에 또 구멍을 뚫어서 구멍을 뚫어서 구멍을 뚫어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일 번 터널 완성. 자, 그럼 터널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번 터널 간다! 어, 어, 터널 통과 성공. 귀에 물 들어갔어. 자, 이런 식으로 터널을 마저 만들어 볼게요. 이 번 수영장 터널 완성. 자, 이제 마지막 수영장 터널 가봅시다. 오, 이거 완전 폭포 아니야, 폭포. 오! 마저 터널을 만들어 봅시다. 그럼 수영장과 수영장 사이를 한번 왔다 갔다 해볼게요. 저쪽에 제일 큰 수영장으로 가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와! 오! 제일 큰 수영장 왔어. 제일 큰 수영장 왔어. 그럼 이번에 제일 큰 수영장에서 제일 작은 수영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자, 어쨌든 오늘 허팝이 수영장 안에 수영장을 만들어 보았는데 결과는 성공하였습니다.
수영장 안에 수영장 안에
그리고 수영장과 수영장을 오가기 위해서 터널도 만들고 완전 대박인 것 같아요. 오. 여러분들, 무더운 저기 수영장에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안녕. 아, 이제 맨날 여기 들어와 있어야겠다.